DIY 3M 양면테이프 비교 영상입니다. 금속, 차량, 블랙박스 부착을 위한 접착력 테스트 결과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차량 내외부 어디든 강력하게 브이에이치비 3M 양면테이프 투명 14mm x 2m 한 세트로 깔끔하고 튼튼하게 접착하세요. 뛰어난 내구성과 투명함으로 어디든 완벽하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강력 접착력의 금속 양면 테이프로 차량 작업 튼튼하게 20% 할인된 2,710원에 만나보세요. 견고한 부착력으로 안정감을 더하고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튼튼한 접착력의 스카치 강력 차량 외장용 폼 양면 테이프로 차량 외관을 깔끔하게 지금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어반카 PPF 필름 테이프 30mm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26% 할인 혜택으로 9,900원의 차량을 보호하세요. 튼튼한 접착력으로 든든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블랙박스 장착, 이제 걱정 끝. 3M 강력 양면 테이프로 간편하게 설치하세요. 41% 놀라운 할인으로 6,130원의 득템. 튼튼하게 고정되어.